잡혀내라. 아무도 안 가르쳐줬잖아. 아무도.
슈. 소하로 튜브.
오, 이분 자동차, 뭐야. 집을 개방하셨는데? 하루 남았다고 개방하신 건가? 너도 목걸이가 있구나. 다들 댕댕이를 어디서 이렇게 잘 구해오시는 거예요? 숲속 가면 많다고? 난 숲속 몇 번 갔는데. 이 근처에 동물이 많다고 돼 있었는데 다 양이네요. 아니, 양밖에 없어. 다들 어디서 데려오는 거야, 멍멍이는. 개척된 숲속이라 씨가 말랐다고? 어디로 가야지? 오늘 내가 모험 한번 제대로 떠나본다, 그럼. 토끼가 있는데? 여기서 토끼를 데려가는 건 진짜 말도 안 되거든, 나한테? 그러니까 토끼는 깔끔히 포기하고 같이 순간이동이 된다고 하는 댕댕이만 데려가도록 할게요. 댕댕아 어딨니? 지금 PTSD 온다고 내 말이. 어제 그렇게 힘들었던 토끼들만 지금 싹 속출하고. 뭐야, 나 어디까지 온 거야? 뭐야 이거? 나 지금 혼자서 이까지 온 거예요? 개쩌네? 나 진짜 몰려왔는데? 왜 양밖에 없냐고. 나 지금 2103까지 왔다고 지금. 아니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노력을 봐서라도 나에게 댕댕이를 줄 때가 되지 않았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, 선생님. 난 댕댕이 한 마리 데리러 온 건데 어째서 이런 이상한 여정을 하고 있냐고. 내가 뭐 엄청난 광물을 내가 뭐 다이아를 바랬어, 뭘 바랬어. 난 그저 소박하게 딱 남들 다 가지고 있는 그 멍멍이 한 마리 이렇게 원했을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는지. 쟤는 뭐야? 저기서 폭발할 준비하고 있는데? 어? 너네 왜 안 타? 너네 이상해? 쟤네 뭐야? 쟤네 왜 안 타요? 스켈레톤 왜 안 탄 거야? 아, 미친! 아, 미친! 봐봐, 쟤네 안 타! 언니 뭐야, 쟤네! 와! 아, 미친, 미친, 미친! 아, 그늘에서! 그늘! 아, 진짜 미친. 댕댕이를 하루 만에 유기견으로 만들 순 없죠 이러면서 서버에서 어? 멍멍이 못 나오게 만들었나? 어째서 개만 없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멍멍이가 이렇게 없지? 아니, 또 막았어요, 진짜. 안녕! 안녕! 미친, 미친! 잠시만, 잠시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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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순간이동하면 돼요? 어? 한 마리 더 있네? 우와! 집 가야지. 어디 있는데? 아, 잡혀내라. 아무도 안 가르쳐줬잖아. 아무도. <laughs> 걔가 안 자랐다고 서양 된다고 안 가르쳐줬잖아. 뭐가 당연해. 난 기다려 시키지도 않았는데 지금 마음대로 기다려놓고는. 응. 아니, 나 일단 이거 데려오면 방종할 것임. 아니, 저 애기는 안 막아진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아, 진짜. 귀찮게 하지 마. 귀찮게 하지 마. 나 지금 바빠. 땅이 꺼지는 건 좀 그렇지 않은지. 하지만 거기서 죽으면 더 큰일인걸. 거기서 죽는 게 더 큰일이잖아. 이것은 제가 감내해야 할 나와의 싸움이 아닐까요? 갔는데 죽었으면 나 진짜 슬플 텐데.
님 어디까지 가시게요?
저요? 제가요. 개를 길들였는데 앉혀놓고 텔포 타서 안 왔어요.
어?
<laughs> 마이너스 2499, 마이너스 1444 였던 것 같아요.
어디쯤에서?
우와!
야타!
와! <laughs> 아, 개멋있어!
마이너스라고요?
네. 아, 너무 행복하다. 아, 이게 나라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잠깐만요.
어디야, 여기?
자, 여기서부터 걸어가는 게 빠르지 않을까.
좋아요. 열심히 가볼게. 근데 그러면은, 아니, 그거를 일일이 집까지 데리고 가야 돼요? 양 데려오듯이?
그래야 될 수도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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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자, 이거를, 우클? 오, 일어났어. 우클, 일어났어. 자, 해놓고. 왔다! 오는구나! 쟤 왜 도망가요? 이게, 도망간 거 아니지? 와! 오는데? <laughs> 가자, 얘들아. 소하로 우승! 소하로 우승! 소하로 우승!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해냈다! 나 어디 가고 있니? 너무 기분 좋아서 길을 잃었어. 짱돌리 감사합니다. 저 진짜. 아, 내일이면 이별이긴 하지만. 아무튼 감사합니다, 짱돌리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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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 저 진짜 우리 아이들 유기되는 줄 알았어요. 너무 슬퍼서 슬플 뻔. 에휴, 다행이다. 이제 우리 댕댕이들은 집에 있다. 응. 들어와, 아가들. 아, 귀엽다. 세 마리, 한 마리는 어땠어? 응? 뭐지? 분명 네 마리였던 것 같은데. 어, 여기 네 마리 됐다. 자, 그럼 니네 이제 들어와서 이제 앉아있어. 이제 나 이제 끌 거니까 들어와서 앉아있자. 에이, 뭐, 네 마리 있으니까 괜찮긴 한데, 근데 얘네 원래 탈출도 하나요? 진짜, 어, 여기 있다. 예! 다! 아, 저희 집에 댕댕이가 생겼어요, 여러분!